안녕하십니까, 호리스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요괴워치 동전지갑입니다. 그 담배스님께서 그 동전지갑 황멍이를 소, 아니 백멍이를 소개드렸는데 제가 한번 집안향을 집안향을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뒤에 보시면 제가 한번 이게 뜯어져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게 완구, 모르면 완구. 제 집안향 동전지갑 제년 플라스틱하고 제보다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어제 샀는데 지금 뜯어. 어, 여기 어린이가 포장지를 입에 넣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지식이 있으면 벗겨버리십시오. 이렇게 어쩌고 저쩌고 나와있습니다. 이 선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메고 다니라고. 이거는 돌려서 아닌가? 아, 맞네요. 돌려서 빼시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빼시, 빼셔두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셔서 빼실 수도 있고. 대두네요. 대두. 대두. 아, 동전지갑 말고 그냥 인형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구해보려고 프라모델, 집안형 프라모델이 안 나와서. 어, 여기 주머니가 하나 더 있고 여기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머리를 열다니 좀 잔인하군요. 이렇게 돼 있, 돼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조회수가 좀 너무 떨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돼 있는 건데 이게 안 뽑히네요. 뽑히면 좋았을 텐데. 뭐 사람마다 다르죠. 이렇게. 이게 어디서 나온 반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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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다이 건 아니네요. 여기 이렇게 마크가 이렇게 돼 있는데 무슨 이건가? 어느 마크인지 모르겠네요. 근데 반다이 건 아닙니다. 반다이 건 아닌 거 알아두시고, 이 느낌은 부드럽고 되게 부드럽습니다. 엄청 이 눈 있는 데는 바느질하는 느낌처럼 돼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도 손은 딱딱하네요. 이 손만. 이게 여기는 야구 방망이 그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 이것도 딱딱하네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못 뜯네요. 이게 찍찍이로 돼 있으면 이거 벌써 돼 있네.
이렇게 돼 있는 캐릭터입니다. 동전 지갑이고요. 이게 어 인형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 동영상을 보고 이건 인형이 아니라 동전지갑이라는 걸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